안녕하세요, 케이레이즈입니다. 오늘은 팔운동 저중량 십에, 십오에서 이십 아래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드는 중량. 운동 종류는 단일 종목이니까 이두 쪽 덤벨 컬 팔 세트, 삼두 쪽 덤벨 오버헤드 익스텐션 팔 세트, 그래서 총 십육 세트 운동 완료했고요. 오늘은 프리처 컬, 프리쳐 컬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이게 이제 preacher 벤치인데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초보자들은 처음 운동을 시작하거나 이제 좀 경력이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preacher 벤치에서 preacher curl로 이두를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 이제 반동을 없앨 수 있으니까. 보통 덤벨 컬 같은 경우는 반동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많이 없앨 수 있거든요. 그 대신에 이것도 반동을 줄 수가 있어요. 반동을 어떻게 주냐? 팔이, 어깨가 겨드랑이 부위까지 다 들어와야 돼요. 여기 이제 밀착이 됐죠. 여기까지 들어와야 돼요. 근데 팔꿈치가 패드 중앙에 대고 많이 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건 자동적으로 지렛대 원리에 의해서 원심, 그 반동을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아니고 패드에 다 들어와야 돼요. 다 들어와서 운동을 수행해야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목. 손목이 안으로 말려 있죠. 이 상태로 하셔야 돼요. 손목이 움직이면 안 돼요. 보통 이제 이렇게도 많이 하시거든요. 꺾어놓고. 손목을 꺾으면은 이제 중력 방, 중력 방향을 살짝 비껴나가서 중량감을 적게 할 수가 있거든요. 많이 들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많이 하세요. 내가 십 킬로그램밖에 못 드는데 꺾어서 십오 킬로그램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십오 킬로그램가 이두에, 주동근이 이두니까 이두근에 먹질 않죠. 그러면 관절 손상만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굳이 중량 욕심을 내지 마시고 자세 위주로 정확한 알엠을 측정해서 그 알엠에 맞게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빨리 성장을 하세요. 그래서 손목은 약간 말아놓은 상태 그대로 하고 팔이 올라올 때 근육이 수축하니까 강하고 빠르게, 그리고 이제 내려갈 때가 이완하니까 천천히, 아, 이런 식으로 패드 여기 항상 된다는 거. 그리고 뒤를 들어서 이렇게 반동을 또 해요. 이제 뭐 저, 선수들 운동하는 거 보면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이거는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이두근만 느낄 생각으로 운동을 하시면 돼요.
돌려보면은 오른손잡이는 대체적으로 왼쪽부터 하고 왼손잡이는 오른쪽부터 하고, 그래서 덤벨을 안에 말고 꺾어 놓는 거 아니고 말아놓은 상태로 시작을 하는 거죠. 천천히 내려갔다가 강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그래서 천천히 내렸다가 올라올 때 새끼손가락이, 새끼손가락이 약간 틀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틀어진다. 틀어져야지 이두근이 한쪽이 짧잖아요. 이두는 이두의 장, 장두하고 단두, 몸 바깥쪽에 장두, 안쪽에 단두. 그래서 이 안쪽까지 잡아줘야 되니까 약간 트는 거예요. 이렇게. 똑바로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게 아니고 약간 트는 거예요. 손목을 약간 튼다고 생각하면 돼요. 반대도 마찬가지죠. 약간 이렇게 트는 거예요. 약간씩 틀어야 이두 안쪽이 개입이 되겠죠. 이건 이제 스킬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스킬이 아니고 이건 당연히 이렇게 해야 돼요. 근육 결이 이두 안쪽이 단두가 짧고 장두가 길기 때문에 약간 틀어줘야지 장두 단두가 다 동시에 강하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보, 초보자분들은 특히 프리쳐 컬을 많이 하되, 프리쳐 컬을 하는 이유가 고립감을 더 강하게 주기 위해서예요. 그러려면 더 정자세로 가야겠죠. 그러면 가슴을 패드에 대기만 하면 돼요. 가슴을 패드에 최대한 대고 공간 없이 운동을 시작하면 돼요. 그러면은 반동 없이 정자세로 운동하는 습관이 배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덤벨 컬을 해서 덤벨도 반동 없이 운동을 하시면 돼요. 항상 붙여서 한다는 거. 그리고 손목. 이두, 이두 운동은 전부 다 손목을 약간 안으로 말아주고 고정한 상태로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모든 게 똑같은 거, 주동근이, 주동근 이두가 이완할 때 천천히, 수축할 때 강하고 빠르게. 요것만 기억하시면은 왕팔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프리쳐 컬을 배워봤어요.